자, 일 번부터 읽어봅시다. 자, 준비 시작.
아침에 아도 다드 다 다
아침에 학교 갈 때. 그렇지.
아바나 다우로
아빠랑 가요. 그렇지. 이 번.
아바나 다다로 다다 집에 두나도
아빠랑 차 고 갈 때 기분이 좋아. 오케이. 다음 삼 번.
하도나 도착하면 아바나다 자나 나나나로
학교에 도착하면 엄마한테 전화해야 해요. 다음은
내다 아바나다 다도나 나루
아빠한테 카톡을. 오케이. 다음 오 번.
내다 나도나 자 자 바다니 대다 차노
내가 학교에서 반장 어 오케이. 다음 육 번.
바다니 다 아차자 니자네
반장이 되어서 인사를 해야 해요.
야나나로
오케이. 잘했어. 자, 다음은 선생님이랑 발음 정확하게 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. 자, 일 번. 자, 준비 시작.
아루 잼베 아침베 아두도 아도 다다다 다 다 아빠니나나 다로
아침에. 다시 한번. 아침에 학교. 오케이. 다시 한번. 학교 갈 때. 응. 아, 아, 아빠랑 가요. 다음 이 번. 아빠랑
아빠나나 차다로 나 다다 다 집번에 투아루
차 타고 갈 때, 갈 때 기분이 좋아요. 다음 삼 번.
다도네 도타나병
학교에 도착하면
나마 엄마한테 전해다 나루
엄마한테, 엄마한테 전화해야 해요. 다음은 내가, 내가
내다 아바바 아제다 다도네 나루
아빠한테 카톡을 해요. 다음 오 번. 내가 학교에서
내 나도네 차차차 바자니 내
반장이 되었어요. 다음 육 번.
남편이
반장이 되어서
차차 배산이 나나 자루
인사를 해야 해요. 오케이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. 자, 시작.
아침에 마두나다나 아바나 다다루 다루
아침에 학교 갈 때 아빠랑 가요. 다시 가요. 다음은 아빠랑
아바나 다다루 다다
고 갈 때, 갈 때 기분이
다다 대번에 존나노
오케이. 다음 삼 번.
아도나
학교에, 다시 학교에, 학교에
아도나 노다 남마다 아마 아바나 다
하면, 하면. 오케이.
잔나 아노나노
전화해야 해. 어, 다음 사 번.
나나
오, 내가
엄마 나나 엄마 아빠 다 엄마 나다 다분에 내노
엄마 아니잖아. 아, 아빠, 아빠. 아빠한테 다시 한번. 아빠한테 카톡을. 그렇지. 다음 오 번.
나나나 나분자 바타네 다나자
내가 학교에서 반장이 되었어. 다음 육 번.
바타네 다나자 자 내자네 자나네노
반장이 되어서 인사를 해야 해요. 오케이. 잘했어. 자, 다음 요거는 지난주 건데 선생님이 한번 어, 물어볼 게 있어. 뭐냐면 수빈이는 집에서 물 말고 뭘 좋아해?
번호 도나노
콜라를 좋아해요.
바나
다시 뭐 좋아해?
도나 도나도
콜라 좋아해요. 자, 우리 얼음판에 물 넣잖아. 그거 어디에다 넣지?
나모자나 자나 나도
어, 냉동실에 넣어요. 그래, 잘했어. 자, 수빈아. 수빈이 콜라 마실 적에 얼음도 넣고 콜라도 넣고 어디에다가 넣지?
담바 담바나
텀블러. 다시 어디다 넣지?
담바나 나
텀블러. 러. 오케이. 다시 한번 어디에다 넣어요? 텀블러.
담바나
옳지. 콜라는 무슨 색?
바나
까만색. 까만.
담바자
오케이. 얼음은 따뜻해? 차가워?
단다마 오
맞아. 얼음은 차가워요. 잘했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읽어봅시다. 자, 준비 시작.
아침에 아도 다드 다 다
아침에 학교 갈 때. 그렇지.
아바나
아빠랑, 아빠랑 가요.
다루
그렇지. 이 번.
아바나 다다루 다다 기분이 좋나도
아빠랑 차 고 갈 때 기분이 좋아. 오케이. 다음 삼 번.
하도나 도자 다마 아바나다 차나 나나나루
학교에 도착하면. 엄마한테 전화해야 해요. 다음은 음,
네다 아바나다 도나 나루
아빠한테 카톡을. 오케이. 다음 오 번.
네다 나도나 자 사 바타니 데다 차모
내가 학교에서 반장 어 오케이. 다음 육 번.
바타니 다 아차자 니차네
반장이 되어서 인사를 해야 해요.
야나나루
오케이. 잘했어. 자, 다음은 선생님이랑 발음 정확하게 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. 자, 일 번. 자, 준비 시작.
아루 잼베 아침베 아두도 아도 타타타 다 다 아빠니나나 다도
아침에. 다시 한번. 아침에 학교. 오케이. 다시 한번. 학교 갈 때. 음. 아, 아, 아빠랑 가요. 다음 이 번. 아빠랑
아빠나나 차 타보 나 다다 다 제번에 주 아루
차 타고 갈 때, 갈 때 기분이 좋아요. 다음 삼 번.
다도네 도타나 병 나마 엄마가 다다 전에 나루
학교에 도착하면 엄마한테, 엄마한테 전화해야 해요. 다음은 내가, 내가
된다 아바밤 화제다 다도네 나루
아빠한테 카톡을 해요. 다음 오 번. 내가 학교에서
네 네 차차차 바타니
반장이 되었어요.
장
다음 육 번.
남편이
반장이 되어서
차차 바타니 나나 자루
인사를 해야 해요. 오케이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. 자, 시작.
아침에 나도나 다다 아바나 다다루 다루
아침에 학교 갈 때 아빠랑 가요. 다시 가요. 다음은 아빠랑
아바나 다다루 다다
고 갈 때, 갈 때 기분이
다다 대번에 존나노
오케이. 다음 삼 번. 학교에, 다시 학교에, 학교에
아도나 아도나 노다 남마다 아마 아바나 다
하면, 하면 오케이.
잔나 아나나누
전화해야 해. 어, 다음 사 번.
나나
오, 내가
엄마 나나 엄마 아빠 다 엄마 나다 다분해 내누
엄마 아니잖아. 아, 아빠, 아빠. 아빠한테 다시 한번. 아빠한테 카톡을. 그렇지. 다음 오 번.
나나나 나분자 바타네 다나자
내가 학교에서 반장이 되었어. 다음 육 번.
바타네 다나자 자 내자네 자나나누
반장이 되어서 인사를 해야 해요. 오케이. 잘했어. 자, 다음 요거는 지난주 건데 선생님이 한번 어, 물어볼 게 있어. 뭐냐면 수빈이는 집에서 물 말고 뭘 좋아해?
분나 도나누
콜라를 좋아해요.
바나
다시 뭐 좋아해?
돈나 분다부
콜라 좋아해요. 자, 우리 얼음판에 물 넣잖아. 그거 어디에다 넣지?
다원잖아 자나 다나누
어, 냉동실에 넣어요. 그래, 잘했어. 자, 수빈아. 수빈이 콜라 마실 적에 얼음도 넣고 콜라도 넣고 어디에다가 넣지?
다바 다바나
텀블러. 다시 어디다 넣지?
다바나 다
텀블러. 러. 오케이. 다시 한번 어디에다 넣어요? 텀블러.
다바나
옳지. 콜라는 무슨 색?
바나
까만색. 까만.
다바자
오케이. 얼음은 따뜻해? 차가워?
다나마 오.
맞아. 얼음은 차가워요. 잘했습니다.